안녕하십니까. 상쾌한항외과 원장 류광석입니다. 항문에 많이 생기는 치질의 3대 질환은 치핵, 치열, 치루 세 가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치열의 원인과 증상, 그리고 증상이 있을 때 스스로 할 수 있는 처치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치열은 항문의 외상이라고 생각해도 되는 병으로 딱딱한 변이 항문에서 나올 때 치상선보다 바깥쪽에 위치하는 항문 상피가 찢어져 심하게 아프거나 출혈되는 항문병입니다. 항문 열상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치열이 생긴 부위는 항문 통로 중에서 항문 상피 부분인데, 여기에는 통증을 느끼는 신경이 있어 딱딱한 변이 통과하거나 항문 괄약근이 긴장되면 배변 시 쓸려서 심하게 아픕니다. 배변 시 통증 때문에 변을 보기 싫어 변의를 참다 보면 변비 증상도 같이 동반됩니다. 치열의 원인과 발생 기전을 보면 치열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 변비이며, 배변 시 배에 힘을 과도하게 주어 딱딱한 변을 무리하게 내보내려고 할 때 일어납니다. 또 설사변은 항문 점막에 침투하여 염증을 일으키고 점막이 약해져 쉽게 찢어져 변이 통과할 때 쓸리거나 잘 찢어져 치열이 됩니다. 치열이 생기는 곳은 치상선보다 아래인 항문 상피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피부와 같은 조직이기 때문에 탄력성이 약하고 또 혈류가 그다지 풍부하지 않아 약간의 자극에도 쉽게 상처가 납니다. 치열은 굳이 말하자면 남성보다는 여성에게 많고 변비나 출산 시 복부에 과도하게 힘을 주는 것이 최대의 원인입니다. 변비가 되면 수분이 빠져 딱딱해진 변이 치상선의 바깥쪽 항문 상피가 찢어져 따끔하게 통증이 옵니다. 또 만성 설사가 있으면 항문 상피가 항상 축축한 변에 접촉되어 쉽게 염증이 생겨 치열의 원인이 됩니다. 치열은 항문관의 뒤쪽에 잘 생깁니다. 이것은 직장에서 내려오는 변이 항문의 후방 쪽에 부딪히기 때문에 상처가 잘 나고, 또 항문의 뒤쪽은 혈류량이 적기 때문에 쉽게 염증이 발생하는 등의 원인을 들 수 있습니다. 최근의 치열 연구에서 항문의 내압을 측정해 보니 치열 환자의 경우는 항문 내 괄약근이 긴장하여 항문관 정지 압력이 높아져 있어 항문 상피 주변의 혈류가 더 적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이 사실은 항문 상피로 가는 혈관이 항문 내 괄약근 속을 수직으로 통하고 있기 때문에 항문 내 괄약근이 긴장하면 혈관이 수축되어 항문 상피로 가는 혈류가 저하되고 항문의 점막이 허혈 상태가 되어 치열의 발생이 잘 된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치열이 괴로운 것은 격렬한 통증을 동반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항문 상피가 척수신경의 지배하에서 통증을 느끼는 신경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단단한 변이 나올 때 아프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항문 괄약근이 수축하여 경련을 일으키고 찢어진 부위가 또다시 몇 번이나 쓸리기 때문에 통증은 계속 뒤를 이어 이어지는 것입니다. 치열이 만성화되는 이유는 배변 때마다 통증이 심해 변의가 일어나도 화장실에 가는 것을 참습니다. 그 결과 변비가 되고 직장에 쌓인 변은 수분이 점점 흡수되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변이 딱딱해집니다. 그리고 드디어 화장실에 갈 때는 딱딱해진 변이 나아지고 있는 치열의 상처 부위를 쓸어 더더욱 상처를 깊게 만들어 버립니다. 이렇게 아프고 괴로운 배변이 점점 무서워져서 화장실에 잘 가지 않게 되면 변비를 반복하는 악순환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치열의 종류에는 단순성 치열과 만성 궤양성 치열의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단순성 치열은 변비가 되어 단단한 변을 힘주어 내보내거나 만성 설사에 의한 염증 등이 원인으로 항문 상피가 찢어진 것입니다. 변비인 여성들에게 보여지는 치열의 대부분이 이 타입입니다. 단순성 치열에서는 항문 상피의 재생력이 남아있어 그 아래에 있는 항문 괄약근은 상처를 입지 않습니다. 따라서 많은 경우 변비를 해소하고 환부를 청결히 하며 소염제를 도포하면 수술은 하지 않아도 낫습니다. 만성 궤양성 치열은 단순성 치열을 그대로 방치해두면 몇 번이나 같은 부분이 찢어지기 때문에 찢어진 곳이 서서히 깊어져 상처가 항문 내괄약근까지 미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치열의 주위에 염증이 일어나 염증성 항문 용종이 생기거나 찢어진 곳에 궤양이 생겨 항문 상피가 재생할 수 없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항문이 협착이 되고 변이 얇아지거나 배변하기 어려워지므로 수술에 의해 치열과 용종을 제거해야 합니다. 상쾌한 항외과의 경우에는 항문 협착과 치열에서 수술이 필요한 케이스는 전체 약 20%로 그 외의 환자들은 투약과 생활지도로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치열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배변 시에 힘을 줄 때마다 항문이 찌릿찌릿하고 아픈 경우, 배변 후에도 통증이 지속되게 이어지는 경우, 이럴 때는 치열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치열의 응급처치법은 연고를 환부에 바르거나 좌약을 사용합니다. 또 변비인 사람은 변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 수분을 많이 섭취하고 식사 때 야채와 해조류 등의 식이섬유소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합니다. 심한 설사인 사람은 의사의 진찰을 받고 설사의 원인을 찾아낼 필요가 있습니다. 항문 협착은 항문이 좁아져 변이 나오기 어려운 경우인데, 변이 나오기 어려워 힘을 주면 연필 굵기 정도의 변이 겨우 나오는 것이 항문 협착으로 항문이 좁아진 것이 원인입니다. 항문 협착이 되는 원인으로 가장 많은 것이 치열이 계속 반복되는 경우입니다. 항문 점막이 찢어지면 찢어진 점막이 나을 때까지 피부가 조여듭니다. 치열이 나을 때마다 항문 점막이 반복적으로 조여지게 되므로 항문이 조금씩 조금씩 좁아져 항문 협착이 됩니다. 이 점막이 조여지는 것은 다음과 같은 예에서 잘 알 수 있습니다. 칼 등으로 인해 상처가 피부에 생기면 상처가 점점 아물면 마지막에는 하나의 흉이 됩니다. 이 흉터가 된 피부를 잘 관찰해보면 상처 쪽으로 끌어당겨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피부나 점막에 생긴 상처가 나을 때는 상처 부분이 수축하여 주위의 피부나 점막을 잡아당기는 것입니다. 이때 조여드는 것이 항문의 점막에서 일어나면 항문이 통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항문 원주가 짧아져 좁아지고 항문 협착이 되는 것입니다. 치열 이외의 원인에서도 항문이 좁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치핵이 심해 큰 내치핵을 수술했을 때와 경험이 부족한 의사가 수술한 경우에도 일어납니다. 항문 협착의 치료법은 초진 시에 항문 협착이라고 판단되어도 염증을 개선하고 치열을 치료하면 항문이 넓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환자들의 통증과 불안으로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항문을 조이고 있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상쾌한 항외과에서는 항문 협착의 수술률은 한 18% 정도에 지나지 않습니다. 수술이 필요한 경우의 수술법은 sliding skin graft, 피부판 이행 성형술이 일반적으로 행해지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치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